러시아가 점령한 돈바스 지역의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한스크 인민공화국의 분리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중국과 시리아 그리고 북한이 승인했습니다. 십삼 일 북한이 이를 승인하자 우크라이나는 천구백구십일 년 북한과 수교한 이후 외교 단교를 선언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는 러시아가 일부 지역을 분리 독립을 주장하며 끝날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세계 각국들은 군비력 증강과 무기 개발 및 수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그중 군사력 확장에 가장 적극적인 나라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우크라이나 사태 속에서 중국에 대응하려면 일본의 방위비를 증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일본 국민들도 방위력 강화에 대해 육십사 퍼센트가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 기시다 정부는 이에 따른 개헌 추진을 본격적으로 밝히며 가능한 한 빨리 개헌안을 발의해 국민투표로 연결하겠다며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 특히 방위비 증강을 눈에 띄게 주장한 사람은 아베 전 총리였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지난 사월 내년에는 본예산으로 약 육조 엔 수준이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지금 수준에서 약 십일 퍼센트 이상을 증액해야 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아베 전 총리는 얼마 전 충격적인 일을 맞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일본이 주장하던 방위비 증액의 계획이 어떻게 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내부가 상당히 혼란스러운 국면을 맞게 되자 일각에서는 한국은 세계에 무기를 수출하기 바쁜데 일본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또한 현재 시행되고 있는 림팩 훈련에서 한국의 주도적인 역할을 예로 들며 한국은 강력한 국방력을 인정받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아베 신조 전 총리에 대한 애도의 시간이 끝나자마자 아베 효과에 대한 본격 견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아베 전 총리에 대한 일본 내 동정 여론이 그의 숙원이었던 전쟁 가능한 보통 국가화에 동력을 공급함으로써 일본의 재무장과 군비 강화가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예상과 함께 중국도 군사력 강화로 맞서야 한다는 주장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앞서 구 일 중국은 시진핑 국가주석 개인 명예 조전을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에게 보내 중일 관계 발전에 고인이 기여했다고 평가하고 양국 관계 개선에 대한 희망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다음 날 치러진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개헌 세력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고 미국발로 일본의 재무장 지지 목소리가 나오자 서둘러 견제 모드를 가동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현재 일본은 중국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관계자들은 일본이 중국의 위협적인 발언을 듣게 된 것은 중국을 견제할 시간에 한국을 견제해서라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일본은 한미일 동맹을 외치면서도 한국과 협력하는 모습은 한순간도 보이지 않았다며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해내려는 실정이라고 봤습니다. 한편 외신들과 일본 언론들은 일본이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머뭇거리는 사이 일본이 친구라고 여겼던 지 세븐 연합국과 나토 회원국, 세계 각국에서 일본이 아닌 한국과의 군사동맹을 이루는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현재 각국의 모습을 보면 단순한 군사동맹을 넘어서 무기를 수입하며 한국의 국가 안보를 맡기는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먼저 일본 언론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유럽 각국이 거의 대부분 방위비를 대폭 확장하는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유럽과 나토 국가들의 안보를 책임질 방산시장 무기 공급 국가로 전통적 무기 수출국인 미국과 영국이 아닌 아시아의 한국을 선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의 위상이 가장 눈에 띈다고 말했는데요. K9 자주포는 나토 회원국들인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터키 등에 수출되고 있으며 아시아와 호주를 비롯한 세계 각지에서 찾고 있는 현실입니다. 심지어 놀랍게도 최근 경남 창원 사업장에서는 한화디펜스 주최로 K9 유저클럽 행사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핀란드 육군사령부 소속 페카 키노넨 중령은 K9 자주포는 화력과 기동성, 방호력 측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며 특히 사격 후 빠른 진지 변환으로 전투 대응 능력이 뛰어난 점이 가장 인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노르웨이 포병학교장인 크리스찬 리엔 대령은 K9 자주포 배치로 노르웨이 포병 전력은 한층 향상됐다며 무엇보다 북유럽의 혹한의 전장 환경에서도 기동이나 화력 운용이 가능한 전천후 포병 장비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지어 행사 참가국들은 K9 자주포 추가 도입 가능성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에스토니아 포병대대 알란 라이드마 소령은 궤도형 자주포인 K9은 견인포나 차륜형 자주포에 비해 전장에서의 기동성과 효율성이 더 우수하다며 이미 도입한 십이 문에 더해 추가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지자 일본은 유럽연합이 방위비를 이백오십칠조 원가량 늘렸는데 여기서 상당 금액이 한국의 방산기업들에 갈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무기 수출이 시작된 이후 그 규모가 계속해서 커지는 것은 한국산 무기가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데 상당한 역할을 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본이 특히 걱정하는 것은 한국의 방산기업들이 영국으로의 수출을 시사하고 있는 점입니다. 현재 한화디펜스는 영국의 자주포 획득 사업 경쟁을 향해 보폭을 넓히고 있는데요. 한화디펜스는 지난해 구월 영국 런던에서 열린 디에스이아이 방산 전시회에서 영국을 비롯한 글로벌 방산기업들과 K9 자주포의 영국 수출을 위한 분야별 협약을 맺고 팀 썬더를 출범시켰습니다.
팀 썬더에는 레오나르도 영국법인과 피어슨 엔지니어링, 호스트만 디펜스 시스템, 캐나다의 수시 디펜스 등이 포함됐으며 이와 함께 지난 팔 일 세계 최대 방산기업인 록히드 마틴의 영국 법인도 팀 썬더에 공식 합류하면서 K9 자주포 영국 수출을 위한 드림팀이 구성됐다는 평가입니다. 한편 일본이 한국 방산시장에 영국 진출을 꺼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일본은 영국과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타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기사업 특성상 한 나라와의 집중 거래가 이어지는데 만약 한국의 K9 자주포가 영국에서 존재감을 과시한다면 일본과의 전투기 개발에 차질이 생길까봐 걱정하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은 일본의 걱정을 비웃듯이 K9 자주포의 업그레이드 모델과 레드백을 앞세워 유럽 무기시장을 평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디펜스는 지난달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유로사토리 이천이십이에 참가했는데요. 유로사토리는 유럽 최대 규모의 국제 방산 전시회입니다. 한화디펜스는 이번 전시회에서 지난해 호주 육군의 최종 시험 평가를 성공적으로 끝내고 지난달 육군 시범 운용을 마친 레드백 장갑차가 유럽에서 처음으로 실물 전시를 하며 유럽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한화디펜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유럽 국가들은 험지 돌파 능력이 뛰어난 궤도형 장갑차에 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대전차 미사일 등을 막을 수 있는 방호력을 갖춘 전투 차량 도입 필요성이 대두되는 상황에서 레드백은 현 시장 동향에 알맞은 최고의 보병 전투 장갑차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방산시장은 현재 유럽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다고 일본과 외신 언론들은 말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산은 유럽뿐 아니라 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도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외신들은 인도의 한국산 무기 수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도는 러시아 무기의 최대 고객이기 때문입니다. 인도는 지난 오 년간 러시아가 판매하는 무기의 약 이십삼 퍼센트를 구매했으며 금액으로는 약 팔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런 인도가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 구입한 무기가 바로 케이 나인이었습니다. 작년 K9 자주포 백 문을 도입한 인도는 벌써 추가 구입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올해 초 인도 언론에 따르면 한화디펜스는 올해 인도 육군이 발주하는 K9 자주포 이백 문을 수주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사업 규모는 약 일조 육천억 원으로 납품은 이천이십삼 년 시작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료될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현재 인도의 케이 나인은 초기 물량만 한국에서 생산해 공급하고 나머지 물량은 인도 현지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언론은 지금까지 일본의 텃밭으로 보였던 동남아시아도 한국 방산 도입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으로 필리핀은 FA-50, 태국은 삼천 톤급 호위함 T 오십을 도입하는 등 현재 많은 동남아 국가들이 한국산 무기 도입에 관심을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현재 일본 국민들과 정부는 한국의 무기 수준을 만만히 보는 경향이 있는데 현재 미중러 갈등이 심화되는 만큼 생각보다 선진국들이 협력할 무기 선진국이 없다는 사실을 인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무기 시장에서 손꼽는 미중러가 현재 치열한 갈등 양상을 보이기에 공수용 첨단 무기를 제조하고 수출까지 가능한 나라가 손에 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각국이 무기 도입이 빠른 시일 내에 되기를 원하는데 그 기한을 맞출 나라는 한국뿐이라고 언론은 전합니다. 한국의 방산산업과 자주국방으로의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